자, 오늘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도 경매장 영상 좀 돌려보겠습니다. 요거 숭어네요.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숭어를 좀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요. 숭어는 패스하겠습니다. 어, 요렇게 이제 물고기가 뜬다는 거는 이제 하위권 조업입니다. 이제 조업 중에 물고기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. 상위권 조업들은 뭐 낚시, 안강망, 정치망 요 정도고요. 야, 주낙도 이제 상위권 조업에 이제 속하고, 하위권 조업들은 이제 그물로, 완전 촘촘한 그물로 잡는, 그물코가 작으면 작을수록 이제 고기들이 스트레스가 좀 더하겠죠. 그렇게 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이 생선 사-, 차이가 많이 나냐? 예. 뭐 구이나 뭐 찜, 뭐 익혀 드시는 거는 거의 다 비슷하고요. 이제 회로 드실 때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. 예. 아무래도 어 뭐야. <laughs> 아, 오, 북바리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. 아주 작은데 그래도 두 마리가 북바리 나, 나오네요. 수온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나 봅니다. 북바리가 이제 보이는 거 보면, 북바리는 이제 그 치어 방류 사업을 엄청 열심히 하는 이제 어종 중에 한 가지입니다. 이쪽에서도 치어 방류 사업을 참 많이 해서 이제 어, 저 뭐지? 어. 고급 어종일수록 그런 저희가 말하는 이제 바리과들이 참 고급 어종이죠. 뭐 북바리, 자바리, 그리고 요 뭐 다른 이제 뭐 바리들도 많은데 그 대표적인 게 북바리, 자바리입니다. 네. 자바리는 이제 제주에서 이제 제주 다금바리라고 부르는 그거를 이제 자바리라고 부르는데, 여기서도 나오는 게 딱 북바리랑 자바리입니다. 능성어는 잘 안 나와요, 생각보다. 아직 치어 상태는 많이 나오는데, 그래서 치어 방류 사업을 하고도 그 체장이 없으니까 다시 또 잡아오는 그런 아이러, 아이러니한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. 그래서 금지 체장을 꼭 줘야 됩니다. 금어기나요? 네. 와, 쭈꾸미 엄청 크네. 정말 사이즈가 뭐 살벌합니다. 쭈꾸미가. <laughs> 네.
낙지들이죠. 요거는 이제 소낙지, 요거는 이제 중낙지네요. 중낙지, 대낙지 정도는 아니고, 요건 돌게입니다. 이거 죽은 게 아니라 이거 살아있는 겁니다. 살아있는 걸 이렇게 부숴 놓으면 가만히 있어요. 얘네들은 어, 약간 위협을 느끼면 오히려 가만히 있는 스타일입니다. 저 녀석들은. 이거는 뭐야? 뭐 가오리네요. 가오리, 그리고 문치가자미 이렇게 되겠네요. 살이 쭉 빠져있네. 아직, 아직도 알이 차 있는 게 있네. 알이 안 빠진 애들이 있네요. 아직. 아직도 큰 녀석들은 알이 안 빠졌나 보네. 연결하세요. 와우, 오랜만에 털기가 이런 게 나오네. 뭐냐 이거. 살이 한 개도 없네. 털기. 살이 한 개도 없어. 털게가. 저렇게 크고 오랜만이네요, 털게가. 애매한 시즌이네요. 오히려 지금은 문치가자미 이제 도다리라고 부르는 요 녀석, 녀석이 좀 작은 게 낫습니다. 오히려 지금은. 그리고 점점 한 오월, 사월, 오월, 유월쯤 되면서 이제 산란을 끝내고 다시 살을 찌운 녀석들이 나와요. 그런 녀석들 한 일 킬로그램에서 일 킬로그램 오백짜리들 그런 거 회 떠갖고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. 저것도. 지금 이쪽에서 이제 하는 거는 뼈꼬시로 먹는 겁니다. 네. 개인적으로 뼈꼬시를 선호하지가 않아서.
근데 이거 망 하나에 이백 원 넘는 거예요. 이백오십 원 하는 거.
해삼이네요. 요거는 쫄복. 쫄복도 이렇게 가끔씩 나오네요.
방송 배려 방송.
에?
방송 배려라고 이런 거 찍지 마.
<laughs> 네, 여기는 군내리수협 경매장입니다. 저는 낚시꾼 수산이었습니다.